밥 잘 먹고 간다. 예. 좋다.
아니 뭐가 그리 급했는지 밥숟가락 놓기 무섭게 딸네 집을 나섭니다.
아이고, 딸도 일하러 가야 되고 나도 밥 먹고 우리 집에 가야지. 딸네 집에 있어 안 돼. 집에 가야 마음이 편안하지. 누워서 뭐럭하나 앉아서 뭐럭하나 내 집이 좋지 뭐. 항상 살아도.
같이 살자는 딸의 제안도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. 늙었다고 해서 부모가 자식의 짐이 될 순 없었죠. 남편 먼저 보내고 25년 혼자 살았는데 두려울 것도 없고요. 딱 하나 문제가 있다면 바로 요 손끝.
손이 벌어져서 아파서 여기 가면 대부분 나서요. 밤에 자고 나면 나서요. 짜들어 벌어질라 하잖아. 봐, 뻘구름하이. 이게 대이면 아파. 딱 요거 두 개만 그렇다 하면 이게 딴 거는 괜찮은데 요거 두 개가
건조한 계절마다 마른 논바닥처럼 갈라진답니다. 늙어서 그러려니 하며 병원 한번 안 갔죠.
따갑고 따갑고 아프고 이래. 이게.
그래도 딸 영애 씨 앞에선 함구한다네요. 오늘도 요 반창고로 버틸 참입니다.
저 못 있는 위에 끝까지 갔지만.
잘 준비를 마친 판순 여사. 언제부턴가 TV가 친구가 됐습니다. 노랫가락을 자장가 삼다 보면 이 밤도 곧 지나가겠죠. 엄마도 달님도 홀로 저무는 긴긴 밤입니다.